여러분 혹시 주일 오전 9시 30분에 MBC에서 무슨 프로그램을 방영하는지 아시나요?
진실의 공포심.
잘 모르시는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자, 우리 과연 무슨 방송을 우리 하는지 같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어? 왜 안 되지? 왜 안 켜지? 이거 왜 안 켜지는 이유는 바로 이 TV가 망가진 텔레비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화면을 봤겠지만 화면에 크게 금이 가 있고 망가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텔레비전은 제가 지금으로부터 3년쯤 전에 선물 받은 TV입니다. 어떻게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이 TV를 집으로 가져가는 길에 모르고 그만 쓰러뜨리고 말았습니다. 빡 쓰러뜨리는 순간 앞에 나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면에 쫙 금이 가면서 영상을 틀려고 해도 영상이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제 기능을 하고 영상을 송출할 수 있는 TV였는데 이것이 고장난 이후로, 망가진 이후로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된 물건은 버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성경의 이야기 속에도 바로 이 망가진 텔레비전처럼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버림받게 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사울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 말씀을 잠시 복습하고 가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세워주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로들 몇 명을 세워서 사사 사무엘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에 있는 것과 같은 멋진 왕이 필요합니다. 더 이상 당신, 즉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지 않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을 다스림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배은망덕한 이야기에도 그들을 벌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오히려 기회를 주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 이제 내가 사울을 통해 너희를 계속해서 다스려줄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을 세워주시고 사울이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울은 시골 출신 청년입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서울에 굉장히 유명한 집안 사람이 아니라 정말 저 시골에 정말 산골짜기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나이도 굉장히 연소한 젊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골 출신의 젊은 사람이니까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왕을 구했지만 왕으로 세워진 사울을 처음부터 신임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옛날에 사무엘로부터 오랜 기간 다스림을 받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야, 저렇게 어리고 시골 출신의 어린 남자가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될 수 있겠는가 의심을 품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이 의심하고 신뢰하지 않는 왕 사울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무슨 기회였냐면요, 바로 다른 나라와 전쟁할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감독이 교체될 때마다 항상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바뀌는 감독이 과연 우리나라 대표팀을 잘 이끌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을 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심이 사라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좋은 경기 성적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 감독이 얼마나 팀을 잘 운영하는지 그것을 증명할 경기 성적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사울도 마찬가지였어요. 당시 고대 이스라엘에는 그 전쟁을 통해 왕의 지도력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사울이 이제 왕이 된 이후로 치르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전쟁을 보면서 사람들이 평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 사울이 우리의 왕으로 적합한지, 저 사람이 우리를 이끌 만한 재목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울은 전쟁의 기회를 기다리다 드디어 사울이 전쟁을 치릅니다. 여러분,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전쟁은 굉장히 잘 치러졌습니다. 다시 말해 이 대비 무대를 잘 치른 겁니다. 사울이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의 민족들을 멋지게 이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울을 신임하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나이도 어리고 시골 출신이지만 그의 재량을 보니까 그가 왕이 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사울은 정말 탄탄대로를 걷기 시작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왕이었고요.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왕이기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사울 왕, 잘 달려나가는 그 남부러울 것 없는 사울 왕이 오늘 문제에 봉착합니다. 그 문제가 오늘 1절에 나오는데 우리 함께 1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러분, 사울이 왕이 된 후에 탄탄대로를 걸은 지 20년도 더 지난 어느 날 나이가 지극히 먹은 이 사사 사무엘이 다시 한번 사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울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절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그 1절 말씀에 사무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삼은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은 들으십시오. 이렇게 말하면 2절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여러분, 사무엘은 옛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옛날 이야기를 하냐면 과거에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때 있었던 한 가지 에피소드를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비열한 민족이 있었으니 아말렉이라는 민족이 있었어. 그런데 그 민족이 우리가 출애굽하는 그 과정 속에서 그 뒤쪽에 따라오는 후발대에 있는 사람들, 즉 여자와 어린아이와 같이 약한 자들의 그 행렬을 공격한 적이 있어. 그런 비열한 짓을 했던 이 아말렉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아직도 남아있어. 그리고 너는 이 그 분노를 이제 가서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한 가지 일, 즉 아말렉이라는 민족에게 복수해야 할 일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이라는 민족 굉장히 호전적인 민족입니다. 사람들을 약탈하고 죽이고 비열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뒷부분에 있는 사람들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실추시킨 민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수해야겠다 생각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일에 이제 가장 이스라엘의 선두에 서 있는 사울왕을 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울왕의 말에 3절 이렇게 본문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3절 말씀, 사무엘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여러분, 하나님의 복수는 정말 매섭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복수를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 명령의 내용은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즉시 가서 그들을 치라 라는 겁니다. 지금 즉시 사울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서 그 아말렉을 모조리 무찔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희들이 아말렉 민족을 무찌를 때 아말렉 민족에게 속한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다 죽이라 말씀하십니다. 남자, 여자, 어린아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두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산 짐승을 다 죽이고 죽일 수 없는 것은 불태워서 모두 폐허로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처럼 끔찍한 그리고 중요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모든 것을 없애라. 오늘 성경에는 진멸하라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진멸, 우리 히브리어로 보면 헤렘이라는 단어인데, 여러분 혹시 기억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는 기억할 수 있어요. 제가 헤렘이라는 말을 3주쯤 전에 한번 했습니다. 과거 여호수아, 여러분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사람들에게 그 가나안 땅에서 약탈하는 것들, 모든 것들을 없애버리라고 말합니다. 아간 이야기 여러분 생각나요? 도미노 그때 이렇게 했던 거? 그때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헤렘! 헤렘! 야, 그거 하나님의 거야. 너희들이 따로 갖지 말고 다 없애. 헤렘! 헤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안 들은 사람이 바로 아간이었죠. 그래서 그는 따로 자신의 소유를 챙겨서 이렇게 꼬불쳐줬다가 걸립니다. 여러분, 그때 나온 이 헤렘, 이것이 진멸하라 라는 거예요.
수십 년이 지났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도 사울왕에게 헤렘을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이 사울이 오늘 말씀에 보면 즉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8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말렉 사람의 왕, 자, 8절이 아니면 죄송합니다. 자, 네, 제가 설명할게요. 자, 말씀 읽지 않고 설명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바로 즉시 행동합니다. 어떻게 행동하냐면 이 사울이 군사를 모집합니다. 군사를 21만 명을 모집하고요. 그 21만 명을 바로 아말렉 사람들이 있는 그 성 근처로 매복시킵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에다가 매복시킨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상도역을 가는 그 길 중간 어느 중간쯤에 골목쯤에 이제 제가 숨어 있는 겁니다. 깜짝 놀래키려고. 여러분, 이렇게 매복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의 군사들이 사울 왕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 사람들이 지나갈 때 순식간에 기습합니다. 이 기습하는 장면을 오늘 성경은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마치 파도가 정말 물밀듯이 쓰나미가 쏟아지듯 사람들이 순식간에 이 아말렉 사람들을 밀고 들어갔다고 기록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밀고 들어갔냐면 하윌라라는 지역부터 술이라는 지역까지 그 지역을 넘어 계속해서 밀고 들어간 겁니다. 정말 순식간에 아말렉 민족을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렇게 모두 초토화시키고 오늘 말씀 8절에 보면 드디어 마지막 가장 뒤에 있었던 이 아말렉의 왕 아각이라는 사람을 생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백성들을 시켜 칼날로 그의 모든 것들을 진멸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시작됩니다. 사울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울의 이 아각왕을 사로잡고 그의 소유를 죽이려고 칼을 들었는데 이거를 죽이기가 좀 아까운 겁니다. 여러분, 견물생심이라는 사자성어 다들 아시죠? 바로 사울의 지금 상황이 딱 견물생심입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말렉을 치는 것에는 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과정, 두 번째 과정, 바로 그가 가진 모든 것들, 아말렉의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는 명령 앞에서 그들이 머뭇머뭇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거 사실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으로 가져가면 집에서 그 고기로 맛있는 A+ 한우로 파티도 할 수 있고, 그거 가지고 팔아서 옷도 살 수 있고, 거기 있는 사람들 포로로 잡아서 종으로도 쓸 수 있고, 그 왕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뜯어낼 수도 있는데 그걸 그냥 죽이는 게 아까웠던 거예요. 사울은 생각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생각했어요. 이거 좀 아깝다. 이거 좀 비합리적이다. 이거 내 머리와 가슴에 와닿지 않은 명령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9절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9절 말씀 화면 띄워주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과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더라.
여러분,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합니다. 우리가 다 죽이라고 하셨는데 그러지 말고 하찮은 것만 죽이자. 그래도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했으니까, 헤렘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반은 듣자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부터 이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 다시 말해 가치 있는 것들은 따로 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것들, 남아있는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 자신들이 갖고 가고 싶지 않은 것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헤렘, 우린 진멸하고 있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어. 그들이 진멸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바보가 아닌 이상 우리가 알죠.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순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 내 가슴에 와닿고 내 머리로 이해되는 것만 순종하고 있는 겁니다. 내 기준으로 이것을 순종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진멸이라는 명령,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한 명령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명령을 통해서 자신들의 얻을 유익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비합리적이고 불필요한 명령처럼 느껴졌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을 챙기는 일이 그들에게 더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쪽짜리 명령에 순종을 하였습니다. 자신이 납득할 수 있는, 자신이 원하는 자기 중심적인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 여자친구랑 제가 즐겨가는 음식점이 하나 있는데 서브웨이라는 음식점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샌드위치 전문점이에요. 거기를 가면 이제 주문을 합니다. 내가 먹고 싶은 샌드위치를 고르면 그 샌드위치에 맞는 이제 재료들을 이렇게 고르는데 제 여자친구가 꼭 하는 짓이 있어요. 하는 짓이라고는 추상합니다. 꼭 하는 일이 있어요. 뭘 하냐면요, 꼭 중간쯤에 가서 아, 저 올리브 빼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까만색 올리브 있잖아요. 그 올리브를 빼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옆에서 이제 이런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저 올리브를 빼면 저거 무슨 맛으로 먹나? 저 올리브가 저거 아주 핵심인데 저걸 왜 빼나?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 샌드위치는 누구의 샌드위치니까? 제 샌드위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자친구의 샌드위치니까 여자친구의 입맛에 맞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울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마치 서브웨이 샌드위치 만드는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입맛에 맞게 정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것은 취하고 싫은 것은 빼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은 철저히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자기 중심적인 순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시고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말씀 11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바꿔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낙인 찍는 겁니다. 사울이 망가졌다. 이스라엘 백성이 망가졌다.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망가졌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오늘 말씀 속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망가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 들을 때 그 말씀 중에 우리의 가슴과 우리로 머리에 와닿는 것들은 기꺼이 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겠다고 생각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준으로 자기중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일부만을, 전부가 아닌 일부만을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내 생각에 이 말씀을 안 지키는 것이 나에게 더 좋겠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말씀하십니다. 망가진 그들의 순종의 모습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울 왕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신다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순종은 어느 정도의 순종이 아닙니다. 100%의 순종입니다. 여러분, 금은 0.1% 또는 0.1%에서 0.01% 미만의 불순물을 포함하고 있으면 순금이라고 쳐줍니다. 그런데 순종은 다릅니다. 순종은 99.999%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도 여러분이 0.00001% 그 말씀 중에 단 하나라도 순종하지 않겠다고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그 순종은 멋진 순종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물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지켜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중에 일부만을 순종할지 전부만을 순종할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가짐을 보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그것이 내게 비합리적인 것처럼 느껴지고 그것을 때로는 순종하지 않는 것이 내 삶에 더 유익하게 느껴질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매주 매일 매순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우리가 그 말씀을 기쁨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받아지지 않을 때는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내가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망가졌다 평가하시는 그들과 같은 순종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한 가지 이야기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존 라스키니라는 사람이 쓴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립니다. 그가 어린 시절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내가 아주 어렸을 때 난로 위에 뻘겋게 달아오른 놋 새 주전자를 만져보고 싶었습니다. 몇 번이나 만지려고 하는 것을 어머니가 말렸었는데 그래도 나는 꼭 그것을 만지고 싶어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때 유모가 그 주전자를 치우려 했더니 어머니가 내버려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고집을 쓰는 나를 그 고집대로 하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나는 의기양양하게 그 벌겋게 달아오른 주전자를 만졌고 그 최초의 나의 고집스러운 선택의 자유는 내 인생의 가장 쓰라린 고통을 맛보게 하였습니다. 나는 그 일로 인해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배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납득되지 않는 것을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생각하시고 우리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아시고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항상 옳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부를 순종해야 합니다. 거룩한 주일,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일부만 아니라 전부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저와 이곳에 계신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주 좀 해주시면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같이 결단하며 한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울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짜 순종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진짜 순종은 어느 정도만 하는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따르는 것이 진짜 순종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결단할 때 하나님, 내가 지난 살아오는 삶 동안 하나님의 말씀의 일부분만 순종하였음을 회개합니다. 내 머리로, 내 가슴으로 이해되는 것들만 순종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전부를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전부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대로 따를 수 있도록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망가지지 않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 기능을 감당하는 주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짜 순종을 행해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인 사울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셨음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그들의 잘못된 순종을 지적하고 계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에 따라 자기중심적으로 말씀을 순종하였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게 필요한 내 필요에 따라 나의 유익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공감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실천할 수 있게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이스라엘의 왕이 우리임을 기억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세우신 거룩한 왕이 우리임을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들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순종하는 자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가지만 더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우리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부터 여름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수련회는 특별히 우리의 시간을 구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희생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하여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2박 3일 정말 고등학교 시절 정말 중요한 이 시기에 우리가 구별하여 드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과 정말 교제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일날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이 2박 3일 기간 동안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내 안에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었던 친구들은 더더욱 이 기회를 통해서 정말 이 인생의 중요한 기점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이번 수련회를 위해서, 자신의 마음을 위해서, 우리 믿음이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이번 수련회 모든 시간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여름 수련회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 중요한 고등학교 시기에 하나님께서 2박 3일 시간을 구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서로 교제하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번 2박 3일의 수련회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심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윗이라는 그 성경의 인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수련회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생각해야 할 것들, 정말 논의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또한 정말 가정에서 정말 시간을 구별하고 나와야 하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모든 수련의 일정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이 없는 친구들 위해 기도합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정말 우리 가운데 인격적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고 찬양을 통해 만나주시고 기도 중에 만나주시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임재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제가 마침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일부가 아닌 전부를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순종이라고 말씀하셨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한 기능을 갖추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살아가며 때로 듣고 싶은 말씀만 듣고 받아들여지는 말씀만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순종의 모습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으로 신앙생활 해나갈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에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